어제 남극일기를 봤는데 그냥 어느 한 지점을 가리키는 말인가요? 왜 도달불능점이라 말할까요? 그냥 걸어가기로는 거의 불가능해서 도달불능인가요? 헬기나 비행기 타면 쉽게 도달할 것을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위치가 남위 82도 08분, 동경 54도 58분인 곳이 도달불능점이라고 하죠. 지구에서 가장 추운 곳이기도 하고요. 온도는 영하 80도 넘게 내려간다고 하네요. 그리고 걸어서 가기는 거의 어렵습니다. 1957년 러시아 탐험대가 딱 한 번만 이곳을 걸어서 도달했지요. 그리고 헬기나 비행기를 타면 물론 도달불능점을 쉽게 갈 수 있습니다. 근데 탐험대원들은 목적이 도달불능점 정복이죠. 하지만 헬기나 비행기를 타서 가는 것은 정복이 아닙니다. 즉 걸어서 가는 게 정복이고요. 그리고 도달불능점에는 현재 러시아 보스톡 기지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